안녕하십니까, 축구형님.
음,
정몽규 대한축구협회장님은 아주 굳건하십니다.
음.
예, 엊그제 뭐 골프대회, 기자들하고 골프대회 좀 가서 7, 8월쯤에 감독 선임할 거다. 뭐 축구가 뭐 해서 미안하다 정도만 이렇게 살짝 언급을 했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7대 0으로 이겼으니까 뭔가 분위기는 좋아지겠지? 뭐 이런 생각을 조금은 하고 있을 거예요.
그 축구인 골프 대회거든?
예.
그나마 막 맨날 숨지 마라 숨지 마라 하니까 나온 것 같아.
예.
골프 채 들고.
예. <laughs>
그리고 이제 기자들도 이제 스포츠 전문지가 주최를 하는 거니까 가서 이제 뭐 물어봤겠지. 제일 이슈가 새 감독 뭐 언제 옵니까? 이렇게 하니까 6, 7월 온다 그러더라고. 근데 나는 그 기사 보면서 아니 먼저 사과하는 게 먼저 아닐까? 뭐 아무리 기자 아이고 팬들한테 죄송하다. 우리가 5월달까지 뽑기로 했는데 못 뽑으면 미안하게 생각한다. 그러면서 뭐 6, 7월 정도 되면 뭐 풀이 늘어나니까 더 좋은 감독을 뽑을 수도 있지 않을까. 이렇게 이야기 들어가야 술리고 예의라고 나는 생각해.
네. 예.
근데 뭐 아무 기사에 안 쓰는 건 몰라도 그런 멘트가 없다니까 아유 너무 좀 그렇더라.
예. 멘트가 한 중간쯤 정도 이렇게 여러 가지 대화를 나누다가 중간 후미쯤에 뭐 축구는 잘 되고 있는데 축구협회가 좀 따라가지 못하는 거라서 미안하다라는 게 살짝 멘트가 있긴 있어요.
있어?
예, 기사상에 잠깐 있었는데 그게 뭐 문제가 아니라 지금 7대0 이기고 나서 뭔가 축구협회도 야, 이 정도면 국민들한테 기쁨을 주는 거 아니냐 이러면서 분위기 좀, 예? 풀리는 거 아니냐라고 착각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. 예.
그렇지, 그렇지. 게임은 게임이고, 그 선수들이 뛰는 <laughs> 게임은 게임이고, 행정은 행정이거든.
네. 손흥민, 이강인이 잘했다니까요. 예.
그러니까 그 팬들이 3월 달에 그 경기장에서 정확하게 이야기했잖아. 우리 팬들의 심정은 정몽규 나가, 정몽규 아웃.
예.
뭐 이게 난 민심이라고 생각해.
예. 예.
그러니까 그걸 받들어야지 뭐 지금 7대 0이기 때문에 야, 이제 뭐 분위기 전환? 그건 아닌 거 아니야?
그래서 저도 이제 화요일 경기, 11일 경기, 거기 이제 팜플렛과 플래카드가 한 10,000개 정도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예상들을 다들 하고 있어요.
아, 그렇지, 그렇지. 맞아, 맞아.
예, 회장이 이제 거기에 올 거고, 안 오면 이건 완전 진짜 두더지처럼 숨어 있는 거고, 무조건 오는 건데 어딘가에 이제 이렇게 오픈돼서 있지 않고 약간 이제 카메라 덜 비치는 쪽에 이렇게 있겠죠.
네. 음, 오겠지. 음,
근데 옆에 누구를 앉힐 것인가, 아니면 어떤 자리에 앉을 것인가, 이런 것 때문에 고민 엄청 하고 있을 거예요.
음,
그 다음에 이거 정몽규 아웃 이거 엄청나게 지금 만들고 있다니까 그거 만들어서 이쪽 한꺼번에 올리고 뭐 아무튼 정몽규 아웃에 대한 게 이 분위기는 좋지만 지금 대표팀 분위기는 좋지만 그날 분위기가 아웃에 대한 이야기가 팬들의 목소리가 확실하게 나오는 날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.
음, 그렇지. 또 아니 그런 목소리나 의견을 정확하게 내야지. 그런 현장에서 내주고 자기가 오산하고 있다는 걸 오해하고 있다는 것도 분명히 해줘야 되고 사선 그건 아 진짜 욕심이지, 욕심이지.
그럼요. 그럼요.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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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러니까 뭐 우리가 누차 이야기하지만 지금쯤 딱 선을 그어주고 자기가 아무리 한 말도 없는데 뭐 소문이 막 났다고 그런 식으로 인터뷰했더라고.
예, 예,
그렇게 이야기하면 안 되지. 더 자기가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야지.
예,
뭐 하고 싶다든가, 아, 이제 물러나겠다든가, 더 정확하게 선을 그어서 이야기해야 되는데 계속 숨는다니까.
예,
지금 연말까지 숨을 것 같은데 이번 경기장에서도 팬들의 어떤 그 의사, 우리 어떤 민심이 어떤 거를 정확하게 좀 보여줄 필요가 있지.
예. 그럼요. 예.
그건 있지.
이제 다만 티켓을 뭐 그때 한참 그랬잖아요. 티켓 사지 말자고 뭐 막
아유, 난 그건 아닌 것 같아. 그건
그거는 이제 뭐 의견일 뿐이었는데 그만큼 화가 났다는 거고 물론 티켓은 한 방에 다 팔렸고 예, 그건 이제 대표팀 손흥민과 이강인을 보고 싶어하는 마음의 팬들의 마음이고 이 정몽규 회장만 생각하면은 당연히 회장 보러 가는 건 절대 아니니까.
그렇지, 그렇지. 한 시간 만에 뭐 매진됐다고 그러더라. 그래. 아니지, 아니지.
예, 예, 예.
경기는 경기고 <laughs> 회장은 회장이라니까. 그러니까 완전 따로 해야지. 그러니까 3월보다 더 민심은 악화됐다고 나는 보거든.
그럼요. 점점 더. 예,
정몽규 회장에 대한 평가가 더 박해졌고 사선은 죽어도 안 된다는 게 팬들의 그 입장이라고.
예, 예, 예,
그러니까 그걸 이번 뭐 중국전 경기장에서도 꼭 보여주시길 나는 바랍니다.
예.
바라고.
K리그 같으면은 자기네들끼리 미리 정하잖아요. 전반 뭐 3분 또는 전반 4분에 동시에 프랭카드를 올리고 목소리를 높이면서 정몽규 아웃을 외친다든지 K리그는 항상 이렇게 팬들 입장에서 다 그걸 짜는데 그런 것도 혹시 나오지 않을까라는 이런 기대, 뭐 이런 생각 이런 것들도 많이 하고 있어요.
어떤 함성이 어떻게 들릴지 뭐 기대해 봐야 되겠네.
예, 진짜 기대가 돼요.
중국전 때.
경기만큼 기대가 되는 게 민심의 목소리, 그 다음에 표현력, 어떻게 표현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될 것 같아요.
<laughs> 한번 보자고. 게임은 화끈하게 이기고 그 팬들의 함성도 좀 화끈하게 들려주시기, 화끈하게 하기를 바랍니다.
예, 예, 둘 다 화끈하게. 예.